오전 일 끝나고 이제 다음 짐 상차하러 가고 있습니다. 진해로. 진해에서 짐 싣고 오늘은 용인 쿠팡 갑니다. 용인에 있는 쿠팡 물류센터. 내일 아침에 하차고요. 그리고 내일 아침에 바로 또 짐 싣고 경산으로 갑니다. 경산. 그래서 내일 것까지 짐을 다 잡아 놓은 상태라서 마음이 편합니다. 그러고 보니 지금 시간이 2시가 다 돼 가는데, 오늘 안 씻었네. 오늘 아직 씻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어제 새벽에 12시인가 1시에 씻고 아직 못 씻고 있습니다. 아침에 씻어야 되는데 시간 타이밍이 없어가지고 씻을 타이밍이 없어서 나중에 짐 싣고 올라가면서 샤워 한번 하고 이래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샤워를 어디서 할까? 아니면은 짐 싣고 근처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고 샤워를 하고 올라갈까? 그럼 나중에 저녁에는 밥 먹고 양치만 하면 되니까. 운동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용인으로 출발합니다. 오늘은 쿠팡에서 쿠팡 로켓프레시로 판매되고 있는 냉동 삼겹살 싣고 출발합니다. 쿠팡에서 많이 시키 묵시다. 삼겹살 많이 시키 묵시다.
<clears throat> 안성휴게소에서 샤워를 하고 또 출발합니다.
3.1km 옆 남서진이 IC까지 직진입니다.
<clears throat> 미러캠도 보면은 완전 이 가로등 이런데 불빛 없는 데서는 괜찮은데 불빛 있는 데서는 뭐 굳이 안 켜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진짜 가로등 없고 이런 데서는 야간 모드 하면은 진짜 괜찮은데 눈도 안 부시고 잘 보이고, 근데 이렇게 가로등 많고 이런 데서는 굳이 해도 되는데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.
고속도로 출구로 직진하십시오. 3차선으로 주행하세요.
아침에 프로틴 한 잔 마셔야 되는데 진짜 곧 톨게이트 나가야 돼서
고속도로 출구로 직진하십시오.
톨게이트 나가서 먹겠습니다. <clears throat>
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직진하십시오. 상차선으로 주행하세요.
남사진위. 안녕하세요. 네, 고맙습니다. 요금은 50% 할인 받아서 11,800원. 나갈 필요가 없네. 디리리리리. 톨게이트 나왔으니까 이제 진짜 프로틴 한 잔 마시고.
<coughs> 아이고야, 아침부터 신호빨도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디리리리. 그리고 오늘은 하차하고 내려가는 짐이 그 바로 옆에 창고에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공차 이동 거리도 거의 없습니다. 1km도 안 됩니다. 한 400m, 400~500m 되겠나? Very good입니다. Very good. 이렇게 억수로 어두운데 이런 데서는 이렇게 미러캠 야간 모드 키면은 훨씬 잘 보여요. 요럴 때는 차라리 여기 낫네. 그리고 인자 차 출고하고 일주일, 차 운행한 지도 일주일 지났는데 미러캠은 이제 적응됐습니다. 미러캠은 완벽하게 적응됐고 일주일 정도 타니까는 이제 거진 다 된 것 같아요. 적응은 얼추 다 된 것 같습니다. 약간 부족한 게 아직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적응 완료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지금같이 비 오고, 비가 차라리 계속 오면 좋은데, 비 오고 난 다음에 이 땅이 젖어 있을 때, 이때가 제일 차 더러워지기 쉬운 환경. 지금도 아우, 확실히 닦으니까 잘 보이네. 깨끗하네. 흙탕물이 흙탕물이. 그리고 볼보 요 등도 지가 알아서 어두운 데는 조금 더 밝게 환하게 하고, 환한 데서는 조금 이 뭐라 해야 되지, 낮추고, 이런 것도 지가 알아서 해서, 진짜 편합니다. 이게 운전하기는 진짜 편해요. 피로도도 덜하고. 그리고 근데 한 번씩 에라 막 전자 다 이제 요즘 차들이 전자식이라 그런지 에라 이런 것 좀 자주 뜨긴 하는데, 이것도 신차 점검 받고 뭘 하고 나면은 조금 더 안정화 된다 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뭐 됐지, 뭐 안정화 되면 됐지. 이 길은 근데 진짜 어둡다. 저 가로등 같은 거 좀 있어야 되는 거 아이가?
조용하네, 조용해. 그리고 지금 6시 반인데도 아직까지 어둡습니다. 이제 완전 뭐 겨울인데 날씨는 약간 가을 날씨? 가을 날씨 느낌? 희한해. 날씨가 희한해, 희한해. 아따, 내가 많이 답답했는갑소. 과속방지턱이 하도 많아가지고 여기는 빨리 가지를 못하겠습니다. 속도는 60 제한인데 60까지 밟지 50도 못 밟겠다. 길도 좁고 과속방지턱도 많고 커브길도 많고. 어우, 신호 very nice. 신호빨 좋은데? 일이 슬슬 풀릴라는가 보네. 다 왔습니다. 비보호는 안 되네. 오늘 또 불철주야 새벽부터 아침 대바람부터 화물 운전하시는 분들이 어마무시하게 창고 들어와 있네요.
야, 차 많다, 차 많아. 와, 따야, 막. 어디로 돌아가? 저 위로 해서 돌아서 내려가야 된다 했는데, 여기 오니까 갑자기 생각나는데, 예전에 한 몇 년 전에 코로나 때 여기 왔는데 짐 하차하고 있는데 군대 고참을 만났습니다. 군대 고참. 야, 군대 고참이 화물 운전하고 있었어. 윙바디. 원래 다른 거 사업한다고 내가 전해 들었었는데 뭐가 잘 안 됐는가 화물하고 계시던데, 아, 세상 좁지 않습니까? 이런 데서 만날 줄 누가 생각했겠어. 일단은 가서 서류 접수하고 하차하고 짐 내리고 또 바로 옆으로 가서 짐 싣고 또 열심히 내려가야겠습니다.